안녕하세요. 찹쌀여우입니다. 벌써 1월달도 5일 정도 지나가고 있네요. 내일 토요일이죠? 이제 주말인데 24년도가 되고 나서 새해 첫날 빼고 처음 맞는 주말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뭘 좀 해볼까 보니까 날씨가 요즘에 조금 따뜻한 것 같아요. 많이 춥지 않고, 물론 미세먼지가 살짝 기승이긴 합니다. 초미세먼지도 그렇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집에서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날씨 한번 살펴보면서 미세먼지 그렇게 심하지 않다면 마스크 쓰고 가볍게 서울이나 서울 근교에 있는 무료로 이렇게 관람할 수 있는 전시관이나 박물관, 미술관 이런 거 한번 찾아봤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쉽게 이제 요즘에 인터넷이 많고 핸드폰도 보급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다 찾으시긴 할 건데, 그래도 한번 여기에다가 좀 저도 한번 찾아서 좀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안 가본 데 위주로 이제 저는 이제 찾아봤어요. 근데 의외로 가까운데 이상하게 여기는 또 안 갔더라고요. <laughs> 보다 보니까 진짜 유명하고 정말 큰 건데 불구하고 왜 안 갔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하나 찾아본 곳은 국립중앙박물관이에요. 여기는 그냥 좀 저도 이제 TV에서 좀 봤던 기억이 있는데 굉장히 자연환경이 예뻤고 꼭 서울이 아닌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를 찾아보면서 사진을 봐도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이 국립중앙박물관은 서울 용산구 서빙고로 137에 위치해 있고요. 오후 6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모든 전시 같은 거 다 당연히 무료고요. 주차도 조금 편리하게 되어 있는 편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한 번 정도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지하철이나 이런 거 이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두 번째로 찾아본 거는 국립민속박물관. 이거는 서울 종로구 삼청로에 있는데 삼청로 이제 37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곳은 조금 일찍 닫네요. 오후 5시에 마감을 한다고 해요. 주말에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9시에 이제 오픈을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쉬는 날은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곳도 진짜 가깝잖아요. 삼청동이면 지하철이나 버스 이용하셔서 쉽게 가볼 만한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린이 박물관도 따로 같이 있다고 하니까 혹시 아이가 있거나 그러시다면 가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찾아본 거는 국립현대미술관인데요.
이 미술관은 좀 여러 군데가 있어요. 찾아보니까. 근데 무료도 있고 개인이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국립현대미술관은 맞는데 입장료가 좀 있는 곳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그 안에 소장하고 있는 미술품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보니까 이제 제가 조금 그래도 아, 여기가 조금 더 가볼만 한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드는 곳이 과천에 있는 국립현대미술관입니다. 이곳은 6시까지 일단 운영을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보니까 서울에도 있고, 이게 또 서울에도 있고, 또 어디더라? 이게 그 가까운 곳에 경복궁인가? 그쪽에도 있는 것 같은데, 경복궁 쪽에 있는 거는 입장료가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은 과천 쪽으로 내려가면 또 서울랜드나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미술관도 관람하시고 또 두루두루 겸사겸사 서울랜드도 한번 가보시고 오시면은 바람 쐬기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찾아본 거는 한글박물관이에요. 국립한글박물관. 이것도 용산구에 있고요. 소빙고로 139번지 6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는 보니까 거의 이렇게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많이 제공을 하는 것 같아서 어른들도 물론 좋겠지만 특히 한 초등학교 한 저학년? 요 정도 되는 아이가 있는 가정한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솔직히 가서 봐도 잘 외워지진 않지만 보면은 왠지 막 이렇게 국뽕이 차오른다 막 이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간혹 가다가 이제 가는 길에 있고 시간이 남으면 이제 둘러보긴 하는데, 저는 이제 주로 광화문에 있는 뭐 현대사 박물관이라든가 이런 데 좀 많이 갔어요. 거기도 좀 잘 돼 있는 편이잖아요. 근데 지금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또 국립 달려 있는 곳은 또 의외로 제가 안 갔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고요. 여러분들도 주말에 뭐 좀 집에서 있으신 것보다 이렇게 조금 약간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하고 한번 이렇게 찌절찌절 여우가 한번 얘기해봤어요. 그러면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제가 언제 돌아올지는 약속을 못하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돌아오도록 할 거예요. 그래도 중간중간에 가끔 제가 만드는 영상들 있으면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기다려 주시고요. 그러면 우리는 목소리는 다음 주 중에 언젠가 다시 만나요. 그럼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